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 오늘 해볼 게임은 이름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철권입니다. 오랜만에 생각나서 게임을 했는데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상대는 카즈야네요. 카즈야는 풍신 웨이브로 들어와서 하단과 중단의 이지선다가 상당히 강력해요. 제가 싫어하는 캐릭터 중 하나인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
Round one. Fight. K O.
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
K O.
으아!
안에 이 존망 게임. 빨린 점수가 아까워서 그것만 채우고 나가겠습니다.
K O.
벌써 끝이야? 더 덤벼봐.
K O.
더 뭐 필살기 같은 건 없어?
아, 내 눈! 아! 지금까지 패배하는 것만 보였는데 이제 제가 이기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. 아, 보셨죠? 고싸움 모습도 필요할 것 같아서 한번 넣어보았습니다. 음, 훌륭해. 아주 훌륭해.
Round fight. K O.
이제 뭐 처음에 진 것도 어느 정도 복구했으니 슬슬 꺼볼... 아니야 아니야 한 판 더 해보자. 그래, 한 판 더 해가지고 아까 거 다시 올라가야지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그죠?
Battle. Battle. Round one. Fight.
아, 씨발, 철권 존나 잘해. 개멋있어.
You win. K O.
아, 이제 한 판 이긴 놈이 말 싸가지 보소.
벌써 끝이야? 더 덤벼봐.
K O.
아, 철권 존나 잘해.
벌써 끝이야? 더 덤벼봐.
K O.
더 뭐 필살기 같은 건 없어?
아, 진짜 개빡치네. 씨발, 오늘 이게 이런 거 절대 못 가, 씨발. 아, 진짜 존나 열받아.
Round one. Fight.
해. 어허. Nice, nice. Nice. 이거나 먹어라, 이씨.
Fight.
여러분, 철권 어려우시죠? 제가 쉽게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콤보 안 써도 돼요. 자, 따라해보세요. 영, 영, 사. 그 다음 왼손을 타고 상대방께 들릴 만큼 크게 뚜어! 참 쉽죠? 뚜어!
Starlight,
여러분도 보셨듯이 철권은 어려운 게임이 아닙니다.
high above the sky, it lights the world.
저도 제 주위의 친구들이나 이 영상을 보고 철권을 즐길 뉴비들이 생겼으면 좋겠어요.
Deep within our thoughts is a foundation.
아주 다시는 못하게, 아니, 게임을 같이 즐기고 싶네요.
I'm walking down a path into the night, but now I see what my life could be.
저는 이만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.
Terrified, what was I meant to do? Just sit around while this dream needed chasing. I look above and I can see the light. Yes, it's so bright. And now I can believe I just needed to.